차는 그냥 굴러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막 굴리기 좋은 중고차 top3 제가 추천해드립니다. 가격은 딱 500만 원. 첫 번째 차 SM6입니다. 16년에서 한 18년식 정도로 구매 가능하시고요. 여러분 그 저희 영상 르노 삼성에 엄청 댓글로 까주신 덕분에 그 인기에 힘입어 얘가 금액이 이렇게까지 떨어졌어요. 지금 너무나 좋은 일이죠. 근데 이제 그만, 그만 까주세요. 이거 500만 원이면 진짜 싼 겁니다. 500의 디자인 이렇게 세련된 디자인 보셨어요? 500만 원에 지금 실내 이제 LED 디스플레이 들어간 거 보셨냐고요? 그리고 잘 고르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500만 원 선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런 차가 어딨냐고. 이 진짜 꿀매물 아니야 이거? 그리고 삼성차, 르노 삼성차 뭐 수리비 어쩌고저쩌고 뭐 말이 많으실 거고 정비하는데 불편하다 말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여러분 500만 원이라는 점을 잊지 말으셔야 돼요. 베스트 3 안에 첫 번째 차량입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차가 가격이 떨어지는 어떤 그런 마법을 부릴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싫어하세요. 그냥 무조건 싫어하고 여기저기 플랫폼에다가 욕을 막 쓰고 다니세요. 그럼 그게 인기가 없어 언젠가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금액에 이 차처럼 그게 떨어져 있을 겁니다. 두 번째 차량으로 크루즈 차량입니다. 요거는 그냥 크루즈가 아니에요. 앞에 이름을 좀 더 붙여줘야 됩니다. 어메이징 뉴 크루즈. 이걸 빼먹어서는 안 돼요. 쉐보레 같은 경우는요, 장점이 고강성 차체다 보니까 현대 기아에 비해 부식에 대해서 좀 강력합니다, 얘네가. 그리고 K3랑 아반떼에 비해서 하부 하체가 튼튼해요. 그래서 뭐 고속 주행 아니면 뭐 코너링 이런 데서도 좀 더 안정적입니다. 그리고 이 쉐보레라는 브랜드가 항상 미국에서는 충격 테스트를 하면 항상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. 좀 500만 원 선의 예산에서 추천해 줄 수 있는 차량 쉐보레 어메이징 뉴 크루즈. 아, 그리고 깜빡한 게 크루즈 하면은 고질병이 냉각수랑 엔진 오일이랑 혼유돼서 수리비 막 100만 원 넘어가고 이렇게 나온 고질병이 있는데 이 어메이징 뉴 크루즈는 그 점이 개선됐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 뭐 잘 모르시는 분들 댓글 다시고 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자, 세 번째 500만 원 선의 에쿠스 신형. 압도적인 그냥 고급감, 승차가 엄청 푹신푹신하고 옵션도 그냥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15년 전까지만 해도 1억이 넘었어요 거의. 지금 500만 원이면요 감가 수준이 95%예요. 이렇게까지 빠진 거예요 지금. 오래됐지만 워낙에 이제 고급차고 명차라서 정비하는데 어떤 뭐 불편함이나 이런 것도 없고요. 수리 비용이나 이런 것도 이렇게 크게 들어가지 않고 저렴하게 사서 가오 부리면서 회장님 느낌 나면서 이런 차는 이거 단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. 이게 사실상 이제 신차 샀을 때 이제 9천만 원 1억 주고 이 사신 분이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럼 이분 이제 15년 만에 500만 원에 파셨단 말이죠. 우리가 이분한테 감사해야 됩니다 진짜로.
아니 근데 대표님 이거 1억짜리 차가 지금 500만 원이면 안 굴러가는 거 아니에요?
네. 아니지. 차는 그냥 굴러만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밟으면 갑니다 무조건. 농담이고 다 정비가 됐죠. 당연히 상품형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정상적인 차 그리고 꿀 매물을 소개해드리고자 생각보다 이렇게 싼 매물들이 있다, 이걸 알려드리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론은 500만 원 적다면 적은 금액이고 많다면 많은 금액이지만 이런 매물이 있을지 모르셨죠. 이렇게까지 좀 저렴한 꿀 매물들이 있으니까 어떤 차 살지 모르겠다, 혹은 가성비나 진짜 킹성비 이런 걸 노리시는 분들 이런 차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카마왕이었습니다.